저는 지비하이텍 대표 이길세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비전 자동 검사기를 생산하는 업체이며 업체의 고객의 요구 사항에 따라서 주문 제작을 주로 하는 업체입니다. 저 금번 전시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신의 국산화한 진온도하고 동축도 형상 치수를 보는 O2 비전을 출품을 했고, 그 외에 표준 검사 장비, 볼트나 너트, 일반 산업 소형 부품을 검사하는 장비를 출품을 했으며, 아울러 레이나와 같이 비파괴 검사를 하는 표면 크랙, 내부의 크랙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장비를 같이 협업해서 전시회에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 저희가 출품한 첫 번째 저희 작품은 O2 비전 검사기로서 이는 현재 한국 최초로 국산화한 장비가 되겠고, 국제적으로는 독일과 이태리가 선진 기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없는 것을 저희 고객들이 아쉬워하셔서 제가 한 5년여 동안 연구 개발해서 개발한 장비가 되겠고, 주 목적은 샤프트류의 진온도, 동심도, 치수, 형상을 정밀하게 미크론 단위로 검사하는 기계입니다. 해당 검사 장비는 산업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인덱스 글라스 타입의 표준형 검사기로서, 해당 장비 같은 경우는 나사, 못, 핀, 리벳 등의 산업 요소 부품들의 치수, 형상 등을 검사하는 장비입니다. 그리고 OK와 NG를 자동으로 분류까지 해주는 자동화 검사 장비입니다.